나 지금 너무 떨렸어요. 나의 심장이 너무 떨렸어요. 시작한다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랑 같이 귀여운 한국어 단어 좀 배워볼래요? 다 너무 귀엽고 재미있는 말들이에요. 그럼 갑시다! 아니야. 그럼 시작한다! 첫 번째는 배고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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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무 많이 쓰는 말이에요. 배고파면 그냥 이렇게 말해요. 어, 배고파. 배불러 아니에요? 배고파. 아, 배고파. 진짜 너무 배고파요. 지금 먹고 싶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말해요. 두 번째는 멍멍. 죄송합니다. 이건요, 강아지 짖는 소리예요. 한국에서는 멍멍 이렇게 말해요. 너무 귀엽죠? 진짜 귀엽지? 아, 멍멍 보고 싶어 우리 집 땡땡이. 아, 뭐냐? 나 가자, 강아지 없는데? 아, 뭐 심각해. 다음에, 다음에는, 다음에는 뭔데요, 여러분? 다음에는 장. 뭔가 죽이다 싶을 때 장 하고 말해요. 예를 들면 이 노래는 장이야. 진짜 많이 서는 또 진짜 장이다. 과거부터 지금까지 또 한국어 배우에서 진짜 너무 장이다. 그러면 포기하지 마. 알겠어? 오늘 단어들 어땠어요? 쉽고 귀엽죠? 다음에도 저랑 같이 또 재밌는 말들 배워봐요. 하나만 더 만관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블로그 끝! 바이. 다음에 봐요. 사랑해. 우.